외우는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죽었다는 거죠. 내가 이미 죽고 이제 내 안에는 예수님이 사신 것이다 하는 고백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지만 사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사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황금산에 올라가 보면 요즘 이제 낙엽이 많이 졌어요. 그래서 등산길에 낙엽이, 나, 낙엽이 이렇게 수북하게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등산길 아닌 곳도 낙엽이 쌓여 있죠. 근데 등산길에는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요. 낙엽이 자기가 뭐 알아서 그쪽에 떨어진 것도 아닐 테고, 어, 그 등산길이 아닌 곳에도 떨어진 낙엽이 있겠죠. 등산길에 떨어진 낙엽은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한테 밟히죠. 밟히니까 여러 사람들이 오가니까 거의 가루가 된 것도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는 곳은 그 낙엽이 바스락거리니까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면 가루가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왜 나만 하필이면 밟히냐, 낙엽 입장에서. 그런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내가 한번 그쭉 낙엽, 낙엽을 밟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낙엽이 느낄 수 있다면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가루가 되니까 더 빨리 흙으로 돌아갈 수 있잖아요. 낙엽이 진짜 그렇게 <laughs> 생각할지 한번 다시 물어봐야 되겠지만 좀 그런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길이 아닌 곳, 사람이 안 밟는 것은 그냥 수북이 쌓여서 좀 시간이 가면 거름으로 되겠지만 좀 시간이 많이 지나가겠죠. 그러나 이제 길에 떨어져 있는 낙엽들 자꾸 밟으니까 가루가 돼서 빨리 또 흙으로 돌아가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든 또 흙으로 돌아가는 이 낙엽, 그것 때문에 또 나무가 살고, 어, 이제 봄이 오면 그 나무가 또 잎을 내겠죠. 파릇파릇하게. 또 생명이 그렇게 이어져 가는 거죠. 그런 자연의 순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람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들이 뭔가 낙엽의 역할을 하는 거죠. 거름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실 기도의 거름도 있을 거고 사랑의 거름도 있을 거고 자기의 마음이 무너져서 가루가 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우리 부모들 좀 끄떡끄떡하고 <laughs> 있는 엄마 아빠들 계시는데 다 그 마음이 바스라지고 또 삶의 그러한 모습들이 부서져서 거름이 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또 나중에 어른 돼서 또 후손들을 위해서 그렇게 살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죽지 아니하면 살 수 없는 거예요. 낙엽이 바스러져서 거름이 되니까 또 나무가 사는 거예요. 사실 그런 이제 그 거름이 되고 또 그게 흙이 되잖아요, 나중에. 다 그렇게 순환이 그렇게 돼가는 거예요. 또 사람의 몸도 사실 흙으로 와서 흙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흙 속에서 또 새 생명이 움트게 되고 자라가게 되는 것이죠. 순환이죠. 그런 순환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 없이는 생명이 없는 거예요. 죽어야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사심과 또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산다. 부활을 믿죠. 다시 산다 하는 것은 죽음을 전제하는 거예요. 죽어야지 다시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죽음은 단지 소멸이 아니에요. 새 생명을 위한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자녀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바스라지고 하는 것, 새 생명을 위한 것 아닙니까? 그 눈물의 기도, 가슴이 무너지는 그런 아픔들, 그런 안타까움들 다 이게 거름이 돼서 생명으로 또 드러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후손이 살고 또 그 아름다운 또 그 사랑이 흐르고 흘러서 다른 생명들을 또 살려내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죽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파릇파릇하게 펄펄하게 이렇게 살아있는 한 이 생명은 요원합니다. 내가 죽어야지 살아나요. 여러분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후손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자신의 욕망과 또 내 자신의 주관 이런 것들 십자가에 못 박으면 죽이면 새로운 게 살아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이 살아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날마다 산다는 뜻이 아닙니까? 날마다 죽는다는 것은 다시 날마다 산다는 걸 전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죽는 거죠. 죽고 없어져 버리면 날마다 산다는 표현을 할 수가 없죠. 날마다 죽노라 하는 것은 날마다 나는 삽니다 하는 고백이에요. 죽어야 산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죠. 끊임없이 주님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래서 주님으로 사는 것이죠. 다시 살아날 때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면서 사는 것이죠. 이게 우리 크리스찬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우리의 온 삶을 내려놓는 삶이에요. 그러면 진정한 나를 발견할 수 있어요. 주님 안에서 나를 이제 죽인다, 십자가에 못 박는다 하는 건 그냥 그러면 난, 나라는 존재는 어디 없어지는 건가? 자꾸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좇으라 뭐 이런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나를 막 무시하고 함부로 하고 그런 걸 의미하는가? 그게 아니에요. 나를 진정 가루로 만들고 나를 진정 하나님 앞에 내놓을 때 참된 내가 발견돼요. 참된 자신이 발견돼요. 야, 이건구나. 이렇게 빛나는 보석이 있었는데 그런 값어치 있는 존재였는데 그냥 내 것으로 계속 그것을 포장을 하고 방어막을 쌓고 그랬구나. 이걸 내가 내려놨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아름답게 하시고 나를 빛나게 하시는지 그걸 미처 몰랐네. 이런 고백을 할 거예요. 여러분이 주님 앞에 모든 걸 내려놓으십시오. 모든 걸 맡기세요. 이게 죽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자신을 주님 앞에 온전히 맡길 때 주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 살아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요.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하세요. 참된 여러분들이 발견되게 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나는 이제 죽는다 하는 거, 주님께 내가 모든 걸 맡긴다. 모든 걸 맡긴다 하는 것은 또 주님께 완전히 충성하는 거예요. 오늘 일, 이 부 예배 때 제가 초대교회 두 교회를 소개를 하면서 같이 말씀 나눴어요. 기억나신가요? 혹시 참석하신 분? 예, 서머나교회랑 버가모교회, 서머나교회랑 버가모교회 이 두 교회 예를 들었는데 그 서머나 교회에 죽도록 충성하라 이런 말씀 주고 있어요. 죽도록. 대충이 아니라 죽도록 죽으라는 거예요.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관을, 면류관을 얻게 되리라. 산다는 거죠. 생명. 죽으면 살아요. 그러니까 죽으면. 죽지 않고는 다시 살지 못해요.
내 자신을 죽도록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충성하는 것, 그것이 진정 사는 길입니다. 자유함의 길이에요. 스스로 우리가 목숨을 끊는다 뭐 그런 의미의 죽음은 아니죠. 나의 정과 내 욕망과 나 중심적인 그런 삶의 모든 습관과 패턴을 버리는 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나를 채워갈 때 내 속에 생명이 살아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충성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그 이야기를 아까 일, 이 부 예배 때 했는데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가? 먼저 기쁘게 해야 돼요. 억지로 하나님을 섬기고 억지로 청소년부 예배 드리고 <laughs> 그런 게 아니고 기꺼이 기쁨으로. 아셨죠? 우리 지금 입교 세례 받는 학생들은 기꺼이 기쁨으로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할 텐데 맞죠? 예준이 맞나요? 아, 실실 이렇게 쪼겠습니다. 에, 무슨 의미인지 알아요. 어, 정확히 제가 확실히 좀 대답하기는 좀 곤란합니다. <laughs> 이런 어, 표정 같아요. 어떻든 그래도 마음은 있잖아요. 기꺼이 기쁘게 기쁘게 충성하고 봉사하고 예배드리고 먼저 기쁘게 충성해야 돼요. 두 번째, 죽도록 충성해요. 끝까지, 끝까지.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그 다음에 지그시, 지그시, 지그시 하라. 예. 그 다음에 말 없이 막 불평하고 입 툭 나와서 그렇게 에, 하지 말고 묵묵히 가는 거예요. 묵묵히 신앙생활하고 묵묵히 봉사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자세히 세밀하게 살펴서 충성하는 거예요. 이것저것 살펴서. 아, 일, 이 부 예배 때는 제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삼 부 예배 때 밝힙니다. 자, 예, 비밀을 누설하겠어요. 앞글자 따면 기죽지 말라예요. 기쁘게 죽도록 지그시 말없이 자세히. 이제 안 잊어버리겠죠. 기죽지 말라. 기죽지 말라. 그 우리가 다니엘 기도회 때 오은주 그 집사님이 간증을 했어요. 누구냐면 얼마 전에 하늘나라로 간 이관희 집사님 부인이 되세요.
어, 교회 오빠라는 영화가 나왔죠. 책도 나왔는데 어, 거기에 나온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제 물론 남편 되시는 이관희 집사님은 하늘나라 갔어요. 근데 끝까지 그 암투병 하면서도 정말 얼마나 의연합니까? 물론 얼마나 몸부림과 고통과 그 아픔이 있었겠어요. 외로움이 있었겠어요. 그러나 끝까지 죽도록 그 믿음의 자리를 지켜간 그분의 모습 우리가 화면을 통해서 볼 수 있었죠. 그리고 그런 간증을 들었는데 이제 그 살아생전에 부인도 또 암투병이에요. 암사기. 아, 참 그런 이제 스토리 우리가 알고 있는데 둘이 앉아서 가끔 툭툭 던지는 이관희 집사님의 말이 뭐냐면 쫄지 마 그러더라고요. <laughs> 자기 부인한테 쫄지 마. 그 영화 보면 <laughs> 나와요. 쫄지 마. 기죽지 말라는 그런 뜻이에요. 기죽지 말자. 자, 우리가 죽는다는 건 쪼는 게 아니에요. 기죽어서 탁 풀 죽어서 이제 그냥 한숨 쉬면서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께 내가 죽는다, 십자가에 못 박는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오히려 쫄지 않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도, 어떤 환난 앞에서도, 어떤 도전 앞에서도 쫄지 않는 거예요. 기죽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나 자신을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바치고 헌신하고. 바로 이러한 삶이 하나님 앞에 나를 부인하고 드리는 삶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적극적으로 선택하고 그 길이 비록 좁은 길을 할지라도 좀 험한 길을 할지라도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 얼마나 당당합니까? 이렇게 가는 것이 나를 죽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이런 이제 모습으로 살 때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 희망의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네 사람 오늘 입교 이제 세례식을 하게 되는데 자기 자신의 신앙 고백을 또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같이 축복하면서 듣고 또 하나님과 여러 우리 성도들, 증인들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 역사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하시겠습니다.